예, 그래요. 낙하산이 천천히 떨어지는 거는 밑에서 공기가 받쳐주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아주 재밌게 생긴 그리고 예쁘게 떨어지는 비닐로 만든 낙하산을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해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낙하산 모양이죠. 자, 선생님이 한번 높이 던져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 어떻게 떨어지나 잘 보도록 하세요. 하나, 둘, 셋. 와, 굉장히 천천히 떨어지죠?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이렇게 예쁘게 떨어지는 낙하산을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재료가 무엇이 필요한지 궁금하지요? 자, 재료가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 친구들 먼저 한번 알아보기로 할까요? 자, 재료는, 자, 여기 보세요. 이게 뭔지 아세요? 예, 맞아요. 우리 엄마가 우리 친구들 과자를 사주거나 물건을 살 때 이런 비닐봉투를 안에다 넣어갖고 오죠. 예, 그런 비닐봉투가 필요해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거는 야구르트 병이죠? 예, 야구르트 병이 이제 밑에 사람 모양으로 달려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실이 있어요. 예, 약간 두꺼운 실이에요. 자, 이렇게 세 개만 있으면은 예쁘게 생긴 낙하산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처음부터 천천히 만들어 볼 테니까 잘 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선생님은 네모로 예쁘게 가위로 잘랐어요. 우리 친구들 이런 비닐을 자를 때는 잘 잘라야지 잘못하면 잘 안 잘려요. 자, 이거를 바닥에 이렇게 놓고, 자, 실을 붙여야 돼요. 자, 실을 어디 붙이냐면은 테이프를 조금만 떼어서, 자, 여기 네 군데다가 다 실을 붙이면 돼요. 자, 먼저 이렇게 하나 놓고 여기에 테이프로 꼭 붙여주는 거예요. 잘 붙었죠? 그리고 또 하나를 붙여줄까요? 자, 또 하나를 테이프를 조금만 떼어서, 자, 이번에는 이쪽에다 붙여줄까요? 그래요. 이쪽에다 이렇게 붙여주고 또 하나를, 자, 이번에는 이 아래쪽에 또 붙여요. 자, 우리 친구들 이런 거 붙일 때는 조심스럽게 천천히 해야지 비닐루가 막 떨어져요, 잘못하면. 자, 꼭 눌러주고 이번에는 또 이쪽에다 할까요? 자, 이제 하나만 남았네요. 이쪽에 살짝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실을 전부 이렇게 모아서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두 가닥 잡았죠? 그 다음에 세 가닥 또 하나 남았죠? 하나는 이쪽에서 이렇게 잡고, 자, 똑같이 맞춘 다음에, 자, 이렇게 한번 잡아다녀 보면은, 자, 낙하산 모양이 됐죠? 그리고 여기를 묶어야 돼요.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서 가운데 구멍에다가 살짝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묶이죠? 예, 그리고 사람이 있어야 되겠어요. 자, 여기 야구르트 병이 있죠? 예, 이거를 이렇게 거꾸로 놓고 이번에는 테이프로 붙여요. 테이프로 이렇게 해서 살짝 올려놓은 다음에 가운데다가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은, 자, 와, 어느새 다 만들어졌어요. 예쁜 모양으로 됐죠? 자, 선생님이 한번 저기 가서 날려볼 테니까 어찌 잘 나르나 안 나르나 우리 친구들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한번 날려볼까요? 자, 이거 날릴 때는 가운데를 잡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막 던져서 잘못하면 꼬여서 떨어지거든요. 자, 선생님이 한번 해볼 테니까 보세요. 하나, 둘, 셋! 옳지. 와, 너무 천천히 예쁘게 떨어져요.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아주 재밌죠? 그리고 아주 쉬워요. 예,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못 쓰는 비닐봉지 같은 거를 잘라서 한번 낙하산을 만들어 보세요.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